범사에 여러분에게 모본을 보여준 바와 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오 절. 미국에서 살다 보니까 한국과 다른 점이 많이 보이지만 특히 장애인들에 대한 인식과 태도와 처우가 현격히 다르다는 것을 느낄 때가 많이 있습니다. 당장 눈에 띄는 것은 어느 주차장을 막론하고 출입문 바로 옆에 반드시 핸디캡 주차 공간 표식기둥과 적어도 두 대 이상 차를 댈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장애인 표식이 없는 사람이 또는 표식이 있다 해도 장애인 없이 비장애인이 주차하면 벌금 삼백오십에서 사백 달러를 내야 합니다. 미국 정부는 장애인 개인에게 한 달에 적어도 천 달러 약 이상을 지급합니다. 아마 요즘은 더 올랐으리라 믿습니다. 비행기 탑승도 장애인이 맨 먼저 타고 내릴 때도 맨 먼저 내립니다. 요즘 한국에서도 그렇게 하는지. 한국은 유교의 전통으로 오랫동안 장애인들을 차별하고 괄시해왔습니다. 일반적으로 장애인들을 병신이라며 차별하고 천대하며 무시하고 따돌리며 놀림거리로 삼아왔습니다. 천팔백팔십칠 년에 출간된 우리나라 최초의 한글 성경인 예수성교전서에 보면 옛날 우리들이 썼던 장애인에 대한 용어를 그대로 쓰고 있습니다. 앉은뱅이, 벙어리, 소경, 병신이란 말을 썼습니다. 그때만 해도 아직 우리나라에서는 장애인에 대한 인식이 전통 그대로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초기 선교사들이 한국에 와서 장애인에 대한 처우를 달리하면서 장애인들에 대한 태도가 달라지기 시작하였습니다. 평양에서 선교하던 윌리엄 홀, 엠디의 부인 로버트 엠디가 시각장애인을 위한 학교를 세우고 그들에게 한글 점자를 만들어 교육시켰습니다. 사천 년 역사에 처음으로 시각장애인에게 교육을 시킨 것입니다. 기독교와 함께 서구 문화가 한국 사회에 스며들기 시작하면서 이런 장애인에 대한 비하와 용어가 바뀌기 시작하였습니다. 이제는 장애인을 차별하거나 학대하는 것은 법으로도 엄격히 금지되어 있고 처벌도 강화되고 있습니다. 요즘은 장애인에 대한 용어부터 달라졌습니다. 소경은 시각장애인, 귀머거리는 청각장애인, 벙어리는 언어장애인, 앉은뱅이는 하반신장애인, 쩔뚝발이는 지체장애인, 정신병자는 정신장애인, 바보, 저능아는 지적장애인 등으로 부릅니다. 또 요즘은 법적으로 장애인들을 일정 부분 채용해야 합니다. 상시 근로자 오십 인 이상 사업장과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에는 의무 고용률을 부여하고 있는데 이천이십사 년 기준 민간기업은 삼 점 일 퍼센트, 공공부분은 삼 점 팔 퍼센트의 의무 고용이 적용되며 이를 달성하지 못할 경우 고용부담금을 납부해야 합니다.
그러나 사람이 아닌 사물에는 여전히 이전의 장애인 용어를 붙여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면 앉은뱅이 책상, 앉은뱅이 저울, 난쟁이 잠자리, 난쟁이 붓꽃, 난쟁이 패랭이꽃 등 수없이 많은 용어들이 아직도 쓰이고 있습니다. 벙어리 장갑, 벙어리 저금통 등의 용어는 국가인권위원회에서 벙어리 장갑 대신 손모아 장갑으로 부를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에 계실 때 많은 장애인들을 고쳐주신 일을 복음서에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시각장애인, 청각장애인, 언어장애인 등 많은 장애인들을 고쳐주셨습니다. 이것이 기독교의 장애인들에 대한 배려와 의무입니다. 전국 여러 교회는 장애인들을 위한 학교와 직업훈련소를 운영하고 있고 또 장애인들을 모아 돌보는 일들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다른 어떤 종교도 거의 하지 않는 장애인들을 위한 일을 오직 개신교회와 가톨릭 교회에서 운영하는 것은 바로 성경에 약한 사람들을 도우라 는 말씀에 의지하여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을 돕는 것입니다. 이것이 간접 전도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라고 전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의 삶 속에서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장애인들에 대한 관심과 도움을 보여줌으로써 간접 전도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모습입니다. 샬롬. 로스앤젤레스에서 김인수 교수.